싸게 사도 안 팔리면 싸구려 쓰레기를 떠안는 거랑 똑같은 거예요. 안녕하세요, 고종훈입니다. 오늘은 반지하 투자 관련해서 이야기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반지하를 그냥 땅 사듯이 사놓고 재개발 재건축이 되면 큰 돈을 벌 수 있다. 그리고 매달 들어오는 월세를 만들 수 있다. 이렇게 이야기하시는 분들이 있고, 여전히 반지하를 투자 대상으로 삼는 분들이 있는데, 저는 이거 굉장히 위험하다고 생각을 하고 있고, 위험하다고 생각하는 이유를 영상으로 만들어 보도록 하겠습니다. 그리고 이 영상 만들기 전에 많은 분들이 이제 댓글 달아주시는 게 뭐냐면, 너는 이거 가지고 있냐, 너는 가지고 있지 않으면서 이게 위험하다라고 얘기하냐, 이렇게 얘기하시는 분들이 있는데, 저 반지하 가지고 있습니다. 반지하 가지고 있기 때문에 반지하에 대한 부분을 냉정하게 현실적으로 투자자, 임대인 입장에서 이야기해 드릴 수 있을 것 같아요. 22년도 신림동에서 발생한 참사가 하나 있었어요. 반지하 주택에 살고 있던 가족이 폭우로 목숨을 잃었습니다. 그때 기사가 정말 많이 나왔었고 뉴스도 많이 나왔었고, 사람들이 이야기했던 게 이제는 반지하가 없어져야 된다. 이거 위험하기도 하고 미관상으로도 좋지도 않고 이거 빨리 없애서 재개발 재건축을 이어나가야 된다. 빨리 속도를 키워야 된다. 이렇게 얘기하시는 분들이 있었고, 그때 정부에서 얘기했던 게 반지하 퇴출을 약속을 했고 여러 가지 정책을 만들겠다라고 이야기했지만 2년간 이주한 가구는 고작 2.3%라고 합니다. 매입 임대로 간 가구는 0.3%에 불과하는데요. 저는 이런 상황들 속에서도 아직도 반지하 투자가 좋다라고 얘기하시는 분들, 그리고 얘기하는 사람들, 그리고 투자하는 사람들, 이거 주의를 좀 하셔야 된다고 생각을 하는데, 몇 가지 이유로 좀 위험한 이유에 대해서, 접근하는 이유에 대해서, 특히 경매 같은 경우에서도 반지하 접근하려고 하시는 분들이 많은데 그 이유 몇 가지 좀 정리해서 이야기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첫 번째는 작은 돈으로 월세를 받는다라는 게 함정이라고 생각을 해요. 많은 초보 투자자분들이 반지하를 바라보는 이유가 있습니다. 내 돈은 거의 들어가지 않고 월세를 받을 수 있다 라는 겁니다. 이거는 사실 맞는 이야기예요. 대출과 세입자의 보증금을 활용하면 내 돈은 최소화가 되는 겁니다. 하지만 저는 이 월세를 받는 것도 물론 중요하고 물론 좋은 경험이 될 수 있겠지만 가장 큰 문제가 될 수 있다라고 생각하는 건 무주택, 내가 가지고 있는 명의를 이 반지하에 써버리는 겁니다. 부동산 투자를 하면서 느끼는 것 중에 하나가 이 명의가 정말 소중한 거예요. 명의가 정말 재산이 될 수가 있고, 어떤 분들은 남의 명의를 사오기도 하잖아요. 그리고 또 어떤 분들은 이 명의 때문에 이혼하는 분들도 있습니다. 그냥 사이가 나빠서 이혼하는 게 아니라 이 명의를 따로따로 쓰기 위해서 이혼하시는 분들도 있어요. 그만큼 부동산 투자에서 명의가 굉장히 중요한데, 내 소중한 1주택, 2주택 명의를 이 반지하에 쓴다? 1주택, 2주택이 왜 소중하냐면 1주택, 2주택을 살 때까지는 취득세가 1.1%예요.
그리고 3주택부터는 8%, 그리고 4주택부터는 12%에 대한 취득세가 나오기 때문에 특히나 이제 경매 같은 관점에서는 내가 쓰는 입찰가를 설정을 해야 되고 1%대를 취득세를 생각하는 거랑 8%를 취득세를 생각하는 거랑 12%를 취득세를 생각하는 거랑 전혀 다르게 입찰가를 선정할 수밖에 없단 말이에요. 그러면 결국 1%의 취득세를 생각하는 사람이 유리한 입장에서 쓸 수가 있다는 거죠. 근데 내가 소중하게 생각해야 되는 명의를 이 반지하에 쓴다? 저는 개인적으로 굉장히 아깝다라고 생각하고 있고, 제 가족이나 친구나 반지하에 투자하겠다, 무주택자, 1주택자들이 투자하겠다라고 하면 말릴 것 같습니다. 이거 하지 말라고 좀 말릴 것 같아요. 너무나 할 수 있는 것들이 많습니다. 이따가도 얘기하겠지만 부동산 경매는 돈이 없어서 투자를 반지하를 하는 게 아니에요. 돈이 없어도 충분히 아파트를 살 수가 있고, 돈이 없어도 충분히 리스크가 낮은 것들을 선택해서 선별해서 내가 투자할 수 있어요. 근데 내가 돈이 얼마 없으니까 작은 거 반지하를 해야겠다. 수익률은 클 수 있지만 리스크도 큰 걸 해봐야겠다. 이렇게 생각하는 것들은 위험할 수 있습니다. 그리고 수익률의 계산도 착각이 있다고 생각을 해요. 월세 수익률을 겉으로 보면 계산하면 좋아 보일 수 있어요. 하지만 금리가 올라가고 원금 상환이 시작이 되면 수익률은 맞지 않을 수 있습니다. 예를 들어 보면 1억짜리 반지하를 사서 보증금 500에 40만 원을 받는다고 해보면 대출 이자만 월 30만 원이 나가면 실제 수익률은 어떨까요? 부동산은 가지고 있을 때 보유세 내야 되고, 그리고 관리비도 들어갈 수가 있고, 그리고 이 관리비 안에 수리 보수, 뭐 고장났다 그러면 내가 한번 고쳐야 될 수도 있고, 그럼 내가 1년 동안 받은 월세 수익금을 그냥 고쳐주는 데 쓰는 경우들도 많아요. 그리고 만약에라도 또 공실이 됐다라고 하면 이 리스크를 내가 다 온전히 감당을 해야 되기 때문에 이런 부분들을 생각하지 않고 투자하시는 분들이 굉장히 많더라고요. 서울 반지하도 이 정도인데 지방의 빌라 반지하를 내가, 저는 말릴 것 같아요. 진짜 애물단지가 되는 경우들이 많고 적자 부동산을 그냥 내가 온전히 끌어안게 되는 겁니다. 부동산은 주식과 다르고 주식은 손절이라는 게 있잖아요. 내가 손해를 인정을 하고 그냥 거기에서 빠져나오면 되는데, 이런 부동산들은 환금성이 굉장히 낮기 때문에 팔리지가 않아요. 팔리지 않는다라고 하면 어떻게 될까요? 손절을 칠 수가 없습니다. 기사 내용을 보면 23년도, 24년도 2년간 반지하 가구 중 매입 임대로 이주한 비율은 0.3%에 불과하다고 해요. 이 숫자가 보여주는 건 뭘까요? 단순합니다. 누구도 사주지 않는 자산이라는 거예요. 부동산의 본질은 언제든지 팔 수 있는 환금성에 있습니다. 하지만 반지하 자체는 공급 자체가 많고 사회적으로 퇴출 대상으로 낙연이 찍혀 있는 상황이에요. 사줄 사람은 없는데 투자 가치는 어디서 나온 걸까요? 결국 임차인을 끼고 팔아야 되는데 임차인을 끼고 팔 수 있는 구조가 아니라는 거예요. 그럼 남는 건 뭘까요? 나 혼자 끌어안아야 된다는 거죠. 그리고 경매 관련해서도 얘기를 좀 드리고 싶은 게, 반지하 투자하려고 하시는 분들 되게 많고요.
특히나 이제 저는 안타까운 게 대학생분들이 정말 많이 해요. 대학생분들이 반지하 투자하겠다라고 해서 내 돈이 얼마 안 들어가니까, 그리고 매달 월세가 들어오고 그리고 꼬박꼬박 수익이 나니까 이런 것들에 매몰되고 유혹돼서 입찰하고 낙찰 받으시는 분들이 많은데, 이거 관리가 안 돼서 후회하시는 분들 너무 많습니다. 뭐 예를 들어서 50만 원 내가 월세를 받았는데 30만 원 이자를 내고 20만 원이 남는 구조예요. 이거 큰 돈이라고 생각할 수 있지만 원금 상환이 되면 내가 여기에 또 금액이 들어가는 거고, 그리고 또 수리나 보수 이런 것들이 발생을 했을 때 또 임차인과의 마찰 이런 것들도 반지하는 좀 빡세다는 거예요. 그런 것들 막 고생하고 있는데 내가 저녁 먹으러 간 자리에서 친구들이 막 비트코인 주식으로 몇 천만 원, 몇백만 원을 그냥 몇 시간 만에 벌었대요. 근데 나는 이런 투자를 하고 있으니까 버틸 수가 없는 거죠. 부동산이라는 건 내 기준과 원칙이 있는 투자라고 생각을 하고 버틸 수 있으면 또 이후 어떤 상황이나 시간들이 지나서 큰 수익을 남겨주기도 해요. 근데 내가 당장 보이는 것들을 버티지를 못하니까 이런 것들을 팔아버리고 털어버리려고 해도 털어지지가 않는 거죠, 반지하 같은 경우는. 그래서 부동산 투자를 포기하시는 분들, 대학생들이 너무 많은데 저는 너무 안타깝고, 이게 누구한테는 맞는 투자가 될 수가 있어요. 누구한테는 틀린 투자가 될 수가 있고, 반지하는 지금 상황이 너무 좋지 않습니다. 하지만 어느 정도 자산을 만들어 놓고 월세를 받는 입장이라고 하면 수익률이 크기 때문에 이것도 괜찮을 수는 있어요. 하지만 투자가 처음이고 무주택자 입장에서 반지하는 거는 저는 추천을 드리진 않습니다. 저도 반지하를 가지고 있지만 뭐 후회는 없어요. 뭐 이미 선택한 결정이기 때문에 잘 운영을 해 나가면서, 그리고 이후 엑시 전략도 나름대로 대비를 하고 있긴 해요. 하지만 이제 그때로 다시 돌아간다? 지금 이 지식을 가지고? 그러면 반지하는 내가 했을까라는 생각이 들기도 합니다. 그렇기 때문에 지금 막 투자하려고 하시는 분들은 제가 막 말리는 거예요. 그런 것들보다 훨씬 더 좋은 대안이 있다 라고 좀 이야기 드리고 싶습니다. 그래서 오늘 좀 정리를 해보면, 첫 번째는 싸게 나온다. 경매에서 반지하 같은 경우 싸게 나온다고 해도 매각 후 수익화가 어렵습니다. 그리고 수익형으로 가져간다고 해도 공실 리스크가 커서 고정비 부담이 발생을 합니다. 제가 강조를 하고 싶은 건 뭐냐면 싸다고 좋은 게 아닙니다. 싸게 사도 안 팔리면 싸구려 쓰레기를 떠안는 거랑 똑같은 거예요. 그렇다면 어떻게 해야 될까요? 초보자일수록 반지하 같은 투자용 소액빌라 다세대는 피하라고 저는 말씀드리고 싶어요. 난이도가 굉장히 높습니다. 무주택 그리고 대출 한도, 첫 경험, 이 중요한 자산을 소진시키지 말고 여기에다가 차라리 아파트 그리고 내 집 마련 그리고 경매를 하겠다라고 하면 지방의 아파트 리스크가 낮은 것들을 먼저 해보라고 저는 얘기 드리고 싶습니다. 부동산 투자는 정말 첫 단추가 중요해요. 이거 빨리 할 필요가 없어요. 부동산 투자 같은 경우는 절대 빨리 할 필요가 없고 방향을 잘 잡고 계속 꾸준히 전진하는 게 중요하기 때문에 내가 어떤 방향으로 갈지 조금 시간이 걸리더라도 냉정하게 좀 공부를 해보고 방향성을 잡는 게 중요하다. 그래서 오늘은 반지하 투자 조심하셔야 된다는 이야기로 영상 한번 만들어 봤습니다. 오늘은 여기까지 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 들어가세요.